지금 일 년 동안에 가장 할인이 많이 되는 가장 핫한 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연말에 버금가는 할인이 이번 달에도 가능할 것이라고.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벤츠의 삼월달 조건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꽤나 좋았습니다. 특히나 이제 법인 차량들에 한해서 이제 플릿 조건을 한 대만 구매하더라도 혜택을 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월달에는 굉장히 좀 뜨거웠던 한 달이기도 해요. 삼월달에는 어떻게 이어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역시나 이제 법인 플릿은 그대로 이어갑니다. 한 대만 사더라도 이제 혜택을 폭 넓게 주기 때문에 법인 고객 한해서는요, 이번 달에 벤츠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좋은 달이 될 것 같아요. 어, 또 다른 혜택은요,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이십이 년식 모델, 네, 이십삼 년식 아니에요. 이십이 년식 모델에 한해서만요, 지금 칠 퍼센트 할인이 다 들어갑니다. 어, 재고에 한해서다 보니까 재고가 많지는 않아요. 이십이 년식이요. 그래서 이 차량들 재고가 있다면 빠르게 선점해서 출고하시면 큰 혜택이 될 것 같아요. 개인들도 해당이 되는 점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신차 출시 계획이 있는데요. 네, 지엘씨입니다. 지엘씨 이제 풀 체인지 소식인데, 어, 일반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올해 네, 한 오월달 정도, 유월달, 네, 그 정도에 이제 출시를 할 계획이고요. 어, 쿠페 모델은 아쉽게도 이제 내년으로 계획이 되어 있어요. 네, 실제로 차량을 받는 거는요, 이제 상반기 지나가지고 한 여름, 여름 좀 지나서 가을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이제 예상하고 있고요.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금리 인하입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나 이제 특정적인 금융사들에 한해서만 인하를 했지만요, 그래도 금리가 많이 내려갔습니다. 기존에 이제 십이월, 뭐 일월 견적을 뽑아보신 분들은 이번 달에 꼭 견적을 한번 다시 뽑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전 견적이랑 지금 뽑게 되면요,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뽑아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전체적인 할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마감입니다. 지금 일 년 동안에 가장 할인이 많이 되는 가장 핫한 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연말에 버금가는 할인이 이번 달에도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는데요. 어, 이월달보다는 지금 할인이 엄청 높진 않습니다. 거의 그대로 유지되는 편이지만요, 한 삼월 중순 지나서 말 정도 보게 되면요, 분기 마감이라서 어느 정도 추가적인 할인이 더 되지 않을까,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각 모델별로의 할인율, 네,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모델은 A클래스인데요. 어, A클래스는 이제 특별하게 할인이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에이 이백이십, 에이 이백 디, 그리고 이오공 모델 같은 경우는 백칠십에서 이제 백구십만 원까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CLA 이오공 모델이 이제 삼백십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어요. 어, 다음 이제 지엘에이와 이제 GLB, 뭐 이 모델들은 뭐 컴팩트카들은요, 할인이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항상 뭐 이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유지해주고 있고요. 어, 다음 이제 C클래스인데요. C클래스 할인이 너무 아쉽죠. 삼 시리즈 경쟁차종 할인이 좀 많이 올랐는데요. C클래스는 재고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역시나 좋지 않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할인율이 올라갈 여지도 크게 없기 때문에요, C클래스 보시는 분들은 그냥 재고가 있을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E클래스입니다. 네, E클래스 이오공 모델은요, 사백오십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이오공 에이엠지 라인은 사백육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삼백이 모델은 오백만 원, 네, 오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삼백이 모델은 할인율이 조금 높죠. 이제 오백만 원까지 진행이 가능하신데요. warranty 연장 프로모션이 적용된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이이공, 네, 디젤 모델인데요. 사백팔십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제 가장 핫했던 이삼오공 모델인데요. 네, 이삼오공 모델이 저번 달에 뭐 천삼백만 원, 뭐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엄청난 할인을 보여줬었는데 이번 달에는 좀 아쉽게 됐습니다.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면서 남아있는 딜러사들의 할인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구백오십만 원에서 최대 이제 구백팔십만 원까지 진행이 가능하신데요. 이 모델도 조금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순이나 말일 정도 됐을 때 재고가 좀 많이 쌓여있는 딜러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보다는 추가적인 할인을 할 여지가 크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셨다가 할인이 올라가게 되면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이라든지 영상으로 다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사오공 모델인데요. 이사오공 모델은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사백오십만 원 할인, 그리고 쿠페 모델은 육백오십만 원 할인, 까브리는 삼백만 원 할인, 이 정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어, 다음은 이제 S클래스입니다. 에스 삼오공 디. 어, 삼오공 디는 크게 할인의 메리트가 없습니다. 삼백칠십만 원 정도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에스 사백 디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이 이제 에스 사백 디를 구매하신다라고 하면 구 퍼센트의 할인이 기본적으로 받습니다. 기본적으로 받고요. 추가적인 할인도 가능해요. 그리고 에스 사오공 모델 같은 경우는 법인이라고 하더라도 혜택을 받을 수는 없죠. 가솔린 모델은 혜택이 없어요. 그래서 사백오십만 원 할인, 그리고 에스 오백, 에스 오백 차량 많이 기다리신 분들 계실 텐데요. 바로바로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할인도 오백만 원까지 진행이 가능하니까 에스 오백 보시는 분들은 좋은 혜택이 될 거라고 네, 생각하고 있어요. 에스 오팔공, 오팔공 모델도 법인 구매 시 구 퍼센트 할인 네, 진행 가능하고요. 네, 그래서 S클래스는 에스 사백 디 모델과 그리고 에스 오팔공 모델이 할인이 굉장히 많이 된다. 그리고 여기에 표기되어 있는 할인보다도 더 추가적인 할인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씨 이이공, 네, 디젤 모델은 오백칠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엘씨 삼백 모델은 이제 풀 체인지 예정이 있기 때문에 재고가 거의 없죠. 지엘씨 중에서 집중해 주셔야 될 모델은 이제 쿠페 모델입니다. 삼백 쿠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백만 원 넘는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크죠. 네, 다음은 이제 GLE 모델입니다. GLE 삼백 디 모델 같은 경우 할인율이 굉장히 큰데요. 지금 남아있는 모델에 한해서만 프로모션 칠 퍼센트가 가능하다 보니까 재고가 남아있으면 바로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할인율이 굉장히 커요. 어, 삼오공 이 모델은 차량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차량이 있다면 빠르게 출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쿠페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다음은 이제 사백 디 모델인데요. 이 모델도 지금 재고가 있다면, 이십이 년식에 남아있는 재고가 있다면 어, 칠 퍼센트 할인에 추가 할인까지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삼 년식의 할인율은 좋지가 않아요. 네, 다음은 이제 전기차 라인업들 볼 텐데요. EQA 그리고 EQB 모델입니다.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모델도 재고가 있을 때 그냥 빠르게 네, 잡아서 출고하시는 걸 네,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이제 EQE 모델입니다. EQE 모델은 지금 혜택이 굉장히 좋은데요. 할인율도 높죠. 할인율도 높은데 이 모델들은 저금리 프로모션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어, 저번 달에도 제가 알려드렸는데 어, 저금리 프로모션도 가능하고 추가적인 할인율도 괜찮기 때문에 EQE 모델과 그리고 EQS 모델 네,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분기 마감 달을 잡아가지고 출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델도 역시나 중순 이후에 노려보시면 추가적인 할인이 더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에이엠지 라인 모델들인데요. 에이엠지 모델들도 법인 플릿 한 대만 구매하더라도 혜택이 큽니다. 여기 혜택이 되는 모델들을 제가 메모를 해드렸는데 어, 씨사십삼, 씨사십삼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오삼, 이오삼도 추가적인 구 퍼센트 할인에 추가 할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엘씨 사삼 에이엠지 가능하고요. 이 표기된 모델들은 할인율이 크기 때문에 재고가 있다면 빠르게 출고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삼월달 조건을 알아봤는데요. 딜러사별로에 제가 취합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월초입니다. 월초에 수입차를 출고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월초에 출고하시기보다는요, 분기 마감이다 보니까 한 중순 정도 지났을 때 이 할인율보다는 더 추가적인 할인이 생길 여지가 큽니다. 이 부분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요, 십오 일 지나서 중순 그리고 월말 됐을 때 내가 원하는 차량이 재고가 있다면 추가적인 할인을 받고 중순 이후에 꼭 출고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제가 말씀드린 할인은요, 재고가 많은 차량들에 한해서만이고요. 재고가 없는 차량이라면 빠르게 출고하는 게 좋겠죠. 최대 할인율과 정확한 재고는 저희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중간에 할인율이 무조건 바뀔 겁니다. 아, 바뀌게 된 할인율 저희 커뮤니티 공간, 그리고 특별하게 이슈가 있다면 저희 영상을 빠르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면요, 수입차의 고급 정보를 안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